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오늘 말씀 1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의 사전적인 일반적인 의미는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어떤 신세나 혜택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은혜는, 이 은혜의 원어적인 의미는 히브리어는 헤세드라고도 하고 이제 헬라어로는 카리스라고 하는데, 의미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값없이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시는 모든 사랑과 혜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 우리의 모든 것이 전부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은혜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인 은혜, 은혜 중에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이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곧 우리 예수님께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게 요한복음 1장 16절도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우리 인간에게 베푸신 은혜 중에 은혜요, 은혜 위에 은혜였던 것입니다. 곧 예수님의 은혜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대속의 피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신 절정의 은혜이요, 은혜 중에 은혜, 은혜 위에 은혜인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막혀있던 그러한 담이 허물어졌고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하심 속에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몸속 깊이 실감하면서 오늘 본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그 은혜를 자꾸 약화시키고 그 은혜를 점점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말라라고 오늘 본문에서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 때문에 자기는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곧 바울은 자신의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의 삶이 어떤 모습이 하는지 고린도 교회에게, 아니 우리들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인생의 모든 역경을 이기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본문 4절 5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보세요. 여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역하는 바울에게 너무나도 많은 역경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의 환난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만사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데 만사 형통이 아니라 많은 대적과 많은 도전과 역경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결코 침몰되거나 결코 후퇴하거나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도 바울은 6절 7절 말씀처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사랑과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기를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가슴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충만하게 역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받았지만은 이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위로의 은혜가 계속 항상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고린도후서 1장 5절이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에게는 계속 바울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게 또 로마서 8장 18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도 지금 자신이 고난은 받고 있지만은 이 고난은 자신이 장차 받을 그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신이, 이러한 믿음이 바울로 하여금 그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자신을 지키고 자신의 사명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역경을 이기게 하는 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어떤 환난도 이기게 하는 힘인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우리의 삶을 바르게 해석하는 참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는 삶을 해석하는 그 지혜가, 삶을 해석하는 그 시각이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8절, 9절, 10절 우리 본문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보세요. 바울은 7가지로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속이는 자 같으나 무명한 자 같으나 죽은 자 같으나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근심하는 자 같으나 가난한 자 같으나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이렇게 같으나 같으나 같으나를 반복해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표현은 바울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바울을 공격할 때에 사용했던 그러한 부정적인 말이었습니다. 바울을 조롱하고 바울을 무시하는 그러한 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러한 말을 빗대어서 자신의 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은 속이는 자라고 비난을 받았지만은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참된 정직한 진실한 복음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무명한 자라고 무시를 받았지만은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억하시는 유명한 자라고 자신의 삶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고난을 당한다고 하지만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복음으로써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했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사실은 모든 것, 아니 가장 귀한 것을 가진 자라고 자신의 삶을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바울은 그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위축되지 않았고 이러한 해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사명을 중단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이 은혜에 대한 확신은 바울로 하여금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고 해석할 수 있는 참 지혜를 갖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바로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시각을 바꿔 놓았던 것입니다. 사실 정말 바울은 겉으로 볼 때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징계를 받아 고난을 당하는 것 같았습니다. 미련한 자 같았고 정말 바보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바울은 가장 지혜롭고 가장 만족스럽고 가장 자족하고 감사하고 평강이 그의 심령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에 갇혔어도 찬양할 수 있는 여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풍족한 환경, 좋은 환경에 사는 것을 복된 삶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가지고 누리고 있는 환경이 우리 삶의 진짜 성공적인 미래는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우리의 내면이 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때에 우리는 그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부요에 처하든 빈곤에 처하든 초막에 살든 궁궐에 살든 자유와 평강이 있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만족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자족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받은 성도들입니다. 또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는 어떤 환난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는 어떤 삶의 환경도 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삶의 지혜가, 참 시각이 있는 성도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로 늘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나타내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는 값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십자가를 통하여서 받은 성도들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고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그러기에 세상의 그 어떤 시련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고 세상을 가장 복된 삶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참된 지혜가 있는 성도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로 늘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도 이러한 은혜를 아는 성도들답게 영과 진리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위해서 세워주신 우리 목사님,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로 지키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위해서 세워주신 많은 직분자들, 많은 봉사자분들 믿음으로 사랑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5월 가정의 달로 우리 교회가 주마다 계속 행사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린이주일로 유아세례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유아세례 속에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각각 가정들 속에 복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온전하게 부탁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